자, 저 들어왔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했던 수요와 공급 이론에서는 두 문제 정도 출제가 돼요. 그런데 내용이 전부 다 종합 문제여서 내용이 많죠. 가성비가 없어요. 그런데 이 부분은 지금 이제 탄력성, 수요와 공급의 탄력성에 대한 문제인데 얘는 계산 문제가 반드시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이론 문제가 꼭 하나가 나와요. 근데 이 탄력성은 가성비가 있어요. 딱 두 개만 제대로 이해하면 한 문제를 맞춰요. 그러니까 얘는 쉽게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한번 보자고요. 첫 번째 보세요. 지금 최근 5년간 지문 9개나 탄력성 의미가 나왔어요. 그러면 탄력성 의미가 뭘 묻는 겁니까? 탄력적이냐 비탄력적이 무슨 의미를 뜻하는 것이냐, 이걸 묻는 거잖아요. 항상 탄력성은 양의 변화를 측정하는 거잖아요. 양의 변화가 많으면 탄력적, 양의 변화가 적으면 비탄력적, 이렇게 되는 거죠. 양의 변화가 많으면 탄력, 양의 변화가 많으면 비탄력. 그러니까 얘는 물어보는 게 뭔지만 딱 찾으면 바로 쉬워요. 자, 물리적 토지 공급량이 불변이라면 토지의 물리적 공급, 이 토지의 물리적 공급은 중요합니다만 여기서는 논점이 아니에요. 뒤를 봤더니 완전 탄력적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걸 묻는 거예요. 어떤 상황이 완전 비탄력적인 것이냐? 그럼 완전 비탄력은 양의 변화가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양이 불변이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비탄력이라고 되어 있어요. 옳은 지문이에요. 이렇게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도 역시 뒤를 봤더니 완전, 이번엔 비가 아니라 탄력적인 게 뭐니? 그럼 앞에 양이 무한대로 바뀐다, 이런 표현만 있으면 되잖아요. 그래서 양이 무한히 바뀌어요. 완전 탄력이군요. 됐어요. 그 다음에 자, 3번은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수요가 비탄력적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니? 그러면 수요의 탄력성이니까 이번에는 양 중에 수요량의 변화를 측정하는 거고, 비탄력적이니까 적다, 많다, 적다, 이 문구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봤더니 수요량의 변화율이 작다. 옳은 지문이죠. 이것만 찾아주면 돼요. 수요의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다. 수요량의 변화율이 적다. 그 다음에 수요의 탄력성이 탄력적이다. 그러면 수요량의 변화가 많다. 그 다음에 4번이 지금 우리 시험에 나왔는데 얘는 우리 수준을 넘어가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그리고 앞으로 나올 것 같지도 않아요. 그냥 마지막에 제가 간단하게 언급할게요. 그 다음에 5번 보세요.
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완전 탄력적입니다. 이렇게 지금 묻고 있는 거죠. 그러면 수요의 탄력성은 수요량의 변화율을 측정하고 수요량의 변화율이 완전 탄력이니까 뒤가 무한대라고 나와야 돼. 그런데 자, 가격의 변화 상관없이 중요한 건 양이 고정된다고 돼 있으니까 아, 너 틀렸구나. 양의 변화가 빵이라는 거 아니에요? 고정돼 있으니까 완전 비탄력적이라고 해야죠. 자, 이것도 보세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 0입니다. 그러면 공급량의 변화가 없다는 거니까 결국 완전 비탄력적이다. 옳은 지문. 그 다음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비탄력적이면 이거에 대한 의미를 묻고 있는 거예요. 의미를. 그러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수요량의 변화율을 측정하는 거고 비탄력이니까 수요량의 변화율이 적다 이 문구만 있으면 되죠. 수요량의 변화율이 적다. 옳은 지문이에요. 그 다음에 수요곡선이 수직선입니다. 그러면 완전 비탄력적입니다. 이 뜻이고. 그 다음에 9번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탄력적입니다. 그러면 공급의 탄력성은 공급 양의 변화율을 측정하고 공급양의 변화율을 측정하고 탄력적이라고 했으니까 공급량의 변화율이 많다. 이 문구만 있으면 되죠. 공급량의 변화율이 많다, 크다. 그랬으니까 옳은 지문이죠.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탄력성의 의미를 묻고 있는 거예요. 탄력성의 의미. 탄력적이란 게 뭐냐? 탄력적은 양의 변화율이 많다. 비탄력적이라는 건 뭐냐? 양의 변화율이 적다. 완전 비탄력은 양의 변화율이 없다. 완전 탄력은 양의 변화율이 무한대다. 딱 이 네 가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정말 12개 지문이죠. 우리가 가장 많이 암기하는 거. 이거 어렵다고 하신 분 없어요. 왜? 단순 암기니까. 그럼 보자고요. 자, 요건 주의하셔야 돼. 부동산의 물리적인 공급이 나오는데 물리적이란 말 해석하면 안 돼요. 그냥 부동산의 공급은 양의 변화를 많이 줄 수 있어요. 양의 변화가 쉽지 않아요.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비탄력이에요. 그리고 항상 우리 부동산학의 진리, 단기가 나오면 무조건 비탄력 있으면 옳은 지문. 장기가 나오면 탄력, 단기가 나오면 비탄력, 단기 비탄력, 장기 탄력. 요 문구만 딱 봐도 우리가 그냥 문제를 맞출 수 있죠. 그 다음에 자, 02번은 자, 공급이 비탄력적이 되느냐, 공급이 자, 용도 변경을 제한하는 법규가 강화될수록 공급은 탄력으로 바뀌냐, 비탄력으로 바뀌냐, 이런 걸 우리가 탄력성 결정 요인이라고 하죠. 공급은 항상 생산의 유불리로 따진다. 생산의 유불리. 그래서 생산이 유리한 환경이면 탄력, 생산에 불리한 환경이면 양을 늘리기 쉽지 않으니까 비탄력, 이렇게 따지죠. 그럼 보자고요. 용도 변경을 제한하는 법규가 강화됐어요. 분리죠. 생산의 분리. 그러니까 비탄력. 맞았다. 그 다음에 수요는 항상, 여기는 수요예요. 수요. 항상 대체재 존재 여부로 수요는 결정되죠. 그래서 대체재가 많을수록 탄력적인데 대체재가 언제 많아집니까? 대체재는 언제 많아집니까? 그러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줘야죠. 시장을 세분할수록, 분류 범위를 좁게 할수록, 그 다음에 용도 전환이 용이할수록, 어이구 적을 데가 없네. 예, 용도 변화가 용이할수록. 자, 일단 대체재의 존재 여부는 수요의 탄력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인이죠. 그리고 이제 4번. 일반적으로 수요에 대한 관찰 기간이 길어집니다. 자, 측정 기간이죠. 측정 기간, 관찰 기간은 측정 기간이잖아요. 소비와 공급을 측정하는 기간, 관찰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항상 탄력적이죠. 왜? 하루에 측정한 소비량보다는 1년 동안 측정한 소비량의 변화가 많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화의 용도가 다양합니다. 용도가 다양합니다. 그러면 대체재가 늘어나죠. 그러니까 탄력성 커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많이 나오는 거예요. 대체재 존재 여부가 시장의 수요의 탄력성을 결정하는데 대체재는 언제 많아지니? 그러면 세 가지. 시장을 쪼갤수록, 분류 범위를 좁게 할수록, 용도 전환이 용이할수록, 또는 재화의 용도가 다양할수록, 여기 딱. 예, 요 정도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대체재가 있습니다. 이때 수요의 탄력성은 대체재가 없는 경우보다, 주어는 대체재가 있는 경우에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그러면 대체재가 있으니까 뒤가 탄력이라고 돼야죠. 탄력이라고. 이거 틀렸고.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부동산 수요의 가격 탄력성은 단기에서 장기로 갈수록, 항상 우리가 암기하고 있어요. 단기는 비탄력, 장기는 탄력. 이게 출제자가 뭘 물어보느냐를 체크해야죠. 뭘 물어보느냐. 장기로 갈수록, 그러니까 탄력이라고 나와야죠. 이것도 틀렸고. 그 다음에 용도 전환이 용이합니다. 항상 세트 메뉴. 시장을 세분할수록, 분류 범위를 좁게 할수록, 용도 전환이 용이할수록 대체재는 늘어나면서 탄력성은 보다 탄력적이죠. 커지죠. 커져. 또 나왔어요. 9번.
용도 변경을 제한하는 법규가 강화할수록 공급은 탄력이냐 비탄력이냐. 그러면 법규가 강화됐으니까 생산의 분리, 그러니까 비탄력적입니다. 이건 옳은 지문. 옳은 지문. 그 다음에 주택의 가격 탄력성은 단기에 비해 장기에, 장기 나오면 무조건 탄력적이죠. 그러니까 더 크게 나타난다. 옳은 지문. 자, 오피스텔에 대한 대체재가 감소해요. 대체재가 줄어들잖아요. 그럼 뒤쪽은 비탄력. 이게 수요의 탄력성은 작아진다. 옳은 지문. 12번. 일반적으로 임대주택을 건축하여 공급하는 기간이 짧습니다. 임대주택을 건축하여 공급하는 기간이 짧습니다. 그러면 생산에 유리해요? 불리해요? 오, 이거 생산에 유리죠. 공급하는 기간이 짧아지는 거니까. 따라서 생산의 유리, 탄력성은 커집니다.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자, 정말 시험에 자주는 안 나오는데요. 이게 작년에 나온 지문이 요걸 거예요. 작년에 나온 지문이. 자, 그런데 얘는 약방에 간첩처럼 하나씩이 들어가요. 그게 반드시 하시긴 하셔야 돼. 그런데 문제는 얘는 논점을 못 찾아서 틀리는 겁니다. 자, 제목이 임대 수입을 증가하기 위한 가격 전략. 우리가 암기 코드는 다 있잖아요. 소비자가 똑똑하면, 탄력적이면 뭘 해주고? 임대료를 인하해주고. 우리가 다 암기하고 있어요. 소비자가 비탄력, 안 똑똑하면 임대료를 인상, 덤텅이를 씌웁니다. 자, 이게 요 두 가지 궁합이 맞으면 항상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뭐가? 임대 수익이 늘어나는 경우죠. 이게 임대 수익이 늘어나는 두 가지 경우의 수죠. 소비자가 똑똑하면 낮춰주고, 소비자가 안 똑똑하면 올려서 덤탱이를 씌웁니다. 그런데 작년에는요, 일단 요거부터 풀어보죠. 자, 뭐가 일단 보여야 되냐? 1번 지문을 딱 보면요, 이게 보여야 돼요. 전체 수입. 2번 지문도 보면 전체 임대료 수입, 전체 수입, 전체 임대료 수입, 전체 수입, 전체 임대료 수입. 이것만 보이면, 아, 부동산학 전체에서 전체 수입 또는 전체 임대료 수입, 이걸 묻는 논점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럼 딱 떠올려야 돼. 소비자가 똑똑하면 낮춰주고, 안 똑똑하면 덤텅이 씌운다. 이렇게. 그래서 논점을 딱 파악했으면 이제 찾아보는 거죠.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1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비탄력이잖아요. 안 똑똑하잖아요. 안 똑똑. 그러면 덤탱이를 씌워야죠. 근데 뒤를 봤어요. 안 똑똑한데 임대료가 상승했다. 그러면 해석을 잘 해줘야 돼. 이게 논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체 수입이니까 해석을 할 때 안 똑똑하네? 근데 임대료가 상승했다 이러면 안 되고, 안 똑똑하네? 그런데 임대료를 올렸네? 덤탱이 씌우려고? 그럼 잘했군, 잘 못했군요. 잘한 짓이죠. 안 똑똑하니까 임대료를 올려야죠. 그러면 항상 임대 수입은 늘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뒤쪽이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야죠. 그러니까 요것만 바뀌는 거예요. 요것만. 똑똑하면 낮춰주고 안 똑똑하면 올려서 덤탱이를 씌웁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 지문이 나왔어요. 임대주택 수요의 가격 탄력성 1입니다. 이 말은 소비자가 똑똑한 거예요? 안 똑똑한 거예요? 1이 1보다 클 때 탄력적인 거고 1보다 작을 때 비탄력적인 거니까 소비자는 똑똑한 것도 아니고 안 똑똑한 것도 아니에요. 이 말은 임대료를 인하할 수도 없고 인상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결론이 소비자가 똑똑한 것도 아니고 안 똑똑한 것도 아니라면 임대료를 인하하든 인상하든 효과가 있다 없다? 없게 되는 거예요. 왜? 똑똑한 것도 아니고 안 똑똑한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전체 임대료 수입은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건 선택이에요. 들으실 분 들으시고, 나 버릴란다. 그럼 버려도 돼요. 어디 갔지? 예, 여기 있어요. 요거. 우하향의 선분으로 수요 곡선이 주어진 경우에, 그러니까 이렇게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형태로 주어졌을 때 곡선상의 측정 지점에 따라 가격 탄력성 다릅니다. 이거 옳은 지문이에요. 예, 여기다가 한번 해보죠. 자, 우리가 수요의 곡선이 이렇게 우하향이에요. 우하향. 이게 이제 수요 곡선이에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설명을 했냐? 그러면 측정하는 지점, 여기서 측정하냐, 여기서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탄력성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럼 뭘 확인해 보냐? 여기에 가격 라인을 딱 봐요. 가격 라인. 예. 그러면 여기가 1,000원이라고 하고, 1,000원, 1,000원. 그리고 요 라인은 1억대라고 해보자고. 1억대. 그러면 가격이 1,000원일 때 뭔가 탄력성의 변화와 가격이 1억 원대 탄력성의 변화는 다르다는 거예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항상 탄력성은 변화율로 하니까 가격이 10% 상승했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해보죠. 그러면 1,000원대에서 10%가 상승하면요, 100원이 올라요. 그럼 소비자가 눈 하나 깜짝 하겠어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겠어요? 눈 깜짝 안 한다고. 100원 올라봤자 100원 갖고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소비량의 변화가 많잖아요. 그런데 1억 원대에서 뭔가 10%가 바뀌면 1,000만 원이 변하는 거예요.
그럼 뭔가 소비를 확 변화시키고 싶다, 확 변화 안 시키고 싶다. 확 변화시켜야죠. 그러니까 항상 가격이 높은 쪽에서 가격의 변화가 생기면 항상 양의 변화가 많아요. 그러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요걸 이해했으면 이제 요 문구를 한번 보자고요. 요건가요? 우하향하는 선분으로 수요 곡선이 주어진 경우에 수요 곡선상의 측정 지점에 따라 가격 탄력성은 다르다. 이 말은 가격대에 따라서 탄력성을 측정하면 소비자들이 다르게 행동한다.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것이죠. 여기는 딱 한 문제. 지금 제가 한 것만 딱 기억하시면 한 문제. 물론 여기도 가성비는 좀 떨어져요. 딱 하나 했는데 꽤 좀 길잖아요, 얘도. 그러나 수요와 공급 이론보다 낫다. 여기까지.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